언제 타보겠어?
아, 지금 그거 또 리뷰하는 거야?
아, 리뷰지, 리뷰. 어.
아, 잠깐만 있어봐. 차 좀 치워주고.
음, 아니야, 이거 번호판 안 나와.
아, 뭘 나와도 상관없어.
어차피. 어, 아니야, 아니야. 난, 난 번호, 친구들 거도 많이 찍었어.
아, 그래? 참 대단하다.
음.
잠깐만 기다려.
음, 그, 근데 이게 천장이 되게 높다.
그러니까 편하다고.
음.
편해.
와우. 여기는? 타이어는 일육오 육십에 십사. 이거 승차감이 되게 좋겠는데?
뭐라고?
승차감이 좋겠어. 두꺼운 타이어야.
몰라, 나는. 나는 잘 몰라. 타봐.
어, 어, 어. 오, 편한데, 이거? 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실내도 되게 넓네?
이거 봐봐, 형. 빵 떴었잖아, 이거 봐. 밖에서 한번 찍어줘.
어. 음. 어, 이건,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내 이제 일할 때 짐이지.
어.
드론하고 여러 가지.
어.
저 드론 보이잖아.
아니, 이 뒤에 시트가 없네요?
어, 접은 거야. 내가 접, 어, 접었어.
이게 접은 거라고? 아, 이게 시트야?
아, 시트.
음.
엄청 넓어, 뒷공간.
아, 드론이 뒤에 있구나.
이, 형은 이, 아, 이 뭐야, 이거 카메라 두 개짜리잖아, 이거. 아, 나 진짜. 얘 카메라 좀 바꿔.
어, 이거 백만 원짜리 핸드폰인데?
진짜?
어.
언제적? 십 년 전이지.
아니야. 올해 초에 바꾼 건데?
어, 진짜야? 근데 왜 카메라가 두 개밖에 없어?
어.
뭐 설정이 잘못된 거 아니야?
음, 이거 세 개 아니, 이거 세 개 아니야?
봐봐, 이렇게 나처럼 세 개 있어야지. 근데 왜 그, 저거 봐, 줘봐.
세 개잖아.
안전벨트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시트에. 왜냐하면 이게 B필러가 없기 때문에 안전벨트를 이렇게 매고,
아, 음, 음,
내가 원래 이거 안, 내, 소리 안 나라고 뭘 꽂아놨거든.
음.
자, 어.
그치. 이게 소리 나거든.
자, 술 먹었으니까 이거나 마셔.
아, 피타천. 음. 어, 여기가 되게 깔끔하다.
음. 형, 어, 어, 어디야, 집이?
음, 잠깐만요.
복동 뭐 무슨 아파트야?
이게
천장이 높잖아. 아마 승용 중에서 천장이 이렇게 높은 차는 이 차밖에 없을걸?
천장이 없어, 없어, 없어.
어.
없어. 음. 천장이 기껏해야 뭐 주먹 하나 정도?
음, 맞아, 맞아.
음. 어, 이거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이네.
음, 디지털이야. 다 나와.
몇 년식이에요?
이거 올해 이월 뽑았습니다.
네. 아, how much?
천팔백오십입니다. 옵션, 옵션까지 포함해서.
오, 비싸네요.
여기 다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다 나옵니다.
음, 음, 풀옵션이네요.
아니, 아니에요. 한 중간 등급에 어, 아, 주, 어, 중간 등급의 스타일을 제외한 풀옵션.
어. 중상? 상상? 스타일을 제외한 게.
그러니까 앞에 헤드램프만 빼고 남은, 그리고 이제 그 헤드램프하고 그다음에 뭐죠?
네. 네.
휠, 휠이 이제 주, 중간 휠이죠. 네, 중간.
제가 보니까 박 사장님 카 리뷰어나 뭐 그런 거 하셔도 되게 잘할 것 같아. 상황에 따라서 대처가 빠르시네. 센스도 있고.
아, 그게 아니라 유튜브로 내 차 그 리뷰를 하도 많이 봐가지고, 예, 그래서 그랬습니다.
어? 어. 어. 아, 그래도 그런 걸 빨리 캐치하고 이 활용할 수 있는 그 센스가 있는 건데?
아,
저는 그런 게 약해가지고 있잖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아유, 그 하나하나 말할 거를 텍스트, 텍스트로 다 적고, 그거를 저기
어, 다 적어 생각하고 적어야 돼.
약 삼백 미터 앞 신정교
스크립트 보면서
아,
방면
더빙을 별도로 떠요.
아, 그렇게 하나. 네.
그러니까 개고생이지.
예.
어, 피곤한 거야. 맨날 두 시에 자야 돼.
아, 아이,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게 더 좋아.
그래 머리가 빠지겠습니까? 안 빠지겠습니까? 어. 아, 그게, 그게요. 사람 저기 성향이 맞으면 그거는 그런 게, 그러니까 이런 촬영이나 액션이 자연스러운 사람은 가능한데 저 같은 사람은 안 되는 거야.
오이. 음, 아.
<laughs> 안 된다고. 그리고 구독자들이 아, 뭐 멘트가 뭐 로봇 같아요. 뭐 어?
아,
아저씨 멘트 이상해요. 네네를 너무 많이 해요. 막 그런 얘기 너무 많아요.
아, 안 됐네요.
어, 어 여기 대시보드도 엄청 저기 하네. 넓네.
넓어요. 여기 노트북을 얹이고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고, 아니면 뒤에서 노트북 작업 같은 거 하고 있어요.
어. 음,
얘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다 노트북을 얹어놓고 노트북 작업 필요하면 노트북 작업하고.
음, 어. 아, 저,
업무용으로는 괜찮아요. 내가 그래서, 그래서 산 거야. 업무, 업무용으로 쓰려고.
저는 사실 그 크게 이렇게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실제 경험해보고 느껴보니까 완전 인식이 바뀌어버렸어요.
저도 이거 레이를 어, 누구 차를 잠깐 탔는데 그때 이후로 아, 이 차를 다음 차로 해야겠다.
어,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신형, 마침 신, 신형 모델이 나왔죠.
예,
레이가 딱 그 지금까지 딱 두 번 그 뭐라고 하죠? 바, 뭘 체인지 하는 거예요.
네, 풀 체인지.
불, 디자인 체인지 하는 건데 요, 요번이 두 번째예요.
네, 페이스리프트.
이게 아마 레이가 나온 지 한 십오 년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두 번째로 바뀌었는데 되게 예쁘게 많이 바뀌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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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설명도 진짜 잘하시네.
어, 앞, 앞에, 뒤에, 뭐 저기 브레이크 램프까지 앞에 그릴하고 뭐 다 바뀌었다.
어, 어, 네, 음, 음.
네. 근데 뭐 옆에는 거의 비슷해요. 옆에 하고 요 안쪽 디자인은 거의 똑같습니다. 전 모델하고 똑같.
음, 그래서 솔직하게 물어볼게요.
네.
천팔백만 원, 이천만 원이면 웬만한 다른 차들도 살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네네네.
예, 그리고 조금 뭐 욕심을 내면 수입차들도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금액인데요.
네, 중, 예, 중고 수입차도 살 수가 있죠.
네네네네네. 네. 근데
근데 저는 새 차가 좋고 국산차가 좋고 그리고 어, 저는 좋습니다.
새 차가 좋고, 국산차가, 국산차가 좋은, 진짜 좋아요?
되게 좋고 외국차 많이 몰아봤습니다.
어, 애국차인가요?
제가 많이 몰아봤는데 그런 냄새가 나, 안 좋아해요.
어, 예. 양지 좋아하시잖아요. 예, 서양 여자들 좋아하시잖아요.
안 좋아해요. 국 해외 나가보면요 한국 여자가 제일 예뻐요.
섹시하고 이쁜 것들 좋아하시잖아요. 예.
화장도 제일 예쁘게 옷도 제일 잘 입어요.
아, 대학생 때도 저기 한국 여자들 엄청 좋아했잖아요. 이쁜 여자애들만 좋아했잖아요.
이 한국 여자들 좋아했죠, 당연히.
네, 네.
외제 외 외국 아니, 외, 외국 나가 보면 한국 여자가 제일 예뻐.
섹시하고 뭐, 어, 아, 문라이트 막 같이 그때 가고 그랬었잖아요.
아이, 문라이트가 뭐지?
네?
신사역에 있는 거 그거 말하는 건가?
예, 예전에 지금 없었었잖아요, 지금.
<laughs> 뭐지?
음, 그래서 그때가 겨울이었던 것 같은데, 아, 어, 그때 진짜, 어우, 너무 이쁜
아, 나 기억이 하나도 없네. 아, 좀.
약 칠백 미터 앞 양화교 오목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여자애들, 그때 몇 살이었지? 스물여덟 살이었나, 아홉 살이었나, 그랬잖아요. 아, 근데 진짜 잘 모르는 분들, 여자, 이쁜 여자들한테는 말도 잘 하시잖아요.
아, 저요?
예.
아,
못생긴 애들한테서는 이렇게 침묵을 지키시는 그런 스타일이시잖아요.
아, 그 비싼 돈 주고 어, 잠깐 자리 빌리는 건데 아, 그 최고의 효율을 내야죠.
어, 어, 네. 아, 역시 합리주의자. <laughs> 네. 그리고 그, 제가 보기에는 그때 학생 때였지만 수완이 엄청 좀 뭐, 그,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그 박 사장님의 꼬임의 레이더에 그 앞뒤로 그냥 레이더에 다 포착되고
약 삼백 미터 앞 오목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 제
뭐 그랬잖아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선배들에 비하면 세 발에 세 발에 세 발에 빕니다.
어, 아, 진짜? 제가 느낀 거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저기, 그,
일로 가요.
어, 이쪽으로 해야 돼요. 예. 그, 뭐랄까, 그,
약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너무 섹시하고 강한 여자보다는 이게 순수하고 착한 그런 이미지의 여인들이 제가 보니까 그런 여자애들만 만나시더라고.
아니에요? 아, 그랬나?
어. 근데, 어, 근데 가끔씩 뭐, 싸가지 없는 애들도 잘못 걸려서 <laughs> 고생하시고 그랬던, 아, 네, 그러시더라고.
그런 그럴 때는 이제 도망갑니다, 제가. 네.
어, 매너 없는 여자애들 싫어했잖아요. 아무리 이뻐도 매너 없는 여자애들은 싫어했잖아요.
네. 음, 이거 방송 나는 건 아니죠?
아, 저기 지금 나, 지금 계속 촬영하고 있어요.
뭘 촬영하는 건데?
어.
라이브는 아니지?
어, 어, 라이브죠, 이거.
<laughs> 진짜로?
예. 근데 실명이 안 나가요.
아이 진짜 뭐야?
실명이 안 나가고, 누군지 전혀 알아먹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 아이 진짜 라이브야?
걱정하지 마세요. 어, 어, 요런 영상이 몇 개 있어요. 이제 이게 그, 이제, 박 사장님이랑 이제 학생 때 그런 경험이 있었다면, 회사 와서 제가 또 이제 지금 유튜브에 영상으로 올라가 있는 강 사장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강 사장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또 개- 그 비슷한 캐릭터예요. 지나가기만 해도 그냥 어? 여자애를 그냥 후려가지고 그냥 꼬시고 뭐 어?
이쁜 애들은 다 꼬시고 다니고, 네, 그런, 그런 분이 계셨죠.
아, 진짜.
네.
뭐야, 이게 진짜 라이브 맞아, 이거?
어, 지금 지금 녹화하고 있잖아요.
아, 그 녹화는 그냥 녹화지.
어, 음, 음, 음.
라이브 아니구만.
아니, 라이브는 아니고, 라이브는 아니고.
약 삼백 미터 앞
아니, 또 자를 거
아,
좌회전하세요.
잘라줘야죠.
<laughs>
네, 재미, 재미없는 거 좀 자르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그, 제가 보니까 차에 뭐 주행감 그런 걸 찍어야 되는데 떠들다 보면 있잖아요. 전혀 관계없는 개인 과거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아, 아니, 주인공 어때요?
얘기하고, 어, 어, 주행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요.
어,
나는 익숙해져서 잘 모르겠어요.
어.
최근에 바람을 좀 많이 넣었더니 좀 딱딱해지긴 했어요.
음, 어, 어, 그, 그, 지금 타이어가 보면요. 지금 이게 좀 두꺼운 오십오, 그, 타이어 두께가 높은 타이어를 쓰는 차예요, 이게.
약 삼백 미터 앞 양화교
아, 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승차감이 솔직히 좋지는 않아요.
서부간선도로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 바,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벤츠만큼 좋을 수는 없겠죠.
바람을 많이 넣어서 그래.
예, 바람을, 예,
최근에 바람을 좀 많이 넣었거든. 왜냐, 불이 들어와가지고.
그, 아, 티피엠에스 물 들어왔구나.
확실히 바람에 의한 쿠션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타이어의 그 승차감 차이가 커요. 그 특히 지금 이제 넥센 타이어 끼고 계신데 한국 타이어 있잖아요. 한국 타이어 그 저기 소프트한 터치감이 있는 게 있어요.
네.
그거 끼면은 승차감이 올라갑니다.
네. 아,
어.
형이 이러고 산다는 게 난 진짜 믿어지지가 않아.
어, 저 이렇게 말하는 거 이빨 까는 거 있잖아요. 입에 붙이는데 오 년 걸렸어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오 년.
와, 대단하다, 진짜.
어, 그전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엄청 당황스러웠어요. 어. 제가 그 제가 갖고 있는 차 있잖아요. 여기 다 까 엎어가지고 다 방음하고 바닥 다 까가지고 다 방음하고, 예, 요런 것들도 다 엘이디 있잖아요.
그럼 엄청 조용하겠네.
요런 거는 이제 에너지 효율성이 되게 낮아요.
음,
배터리가 빨리 닳거나 뭐 그럴 수 있어요.
완전
예, 그런 거 싹 다 그리 그냥 주말마다 코로나 그 기간 내내.
저는 원래 순정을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뭘 사면 절대 안 바꿉니다, 저는.
어, 음, 음, 음. 순정이 최고의 퀄리티예요.
음,
순정을 바꾸지 않고 안에를 보강을 하는 거죠, 저는. 음, 뭘 바꾸거나 뭐 그런 거 말고.
음,
그래서 처음에 나온 저기 이 인테리어나 뭐 그런 것도 그대로, 그대로입니다. 어, 근데 이거 핸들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음.
오, 핸들 괜찮다.
아니, 제가 그 지금 저기 한 십, 한 사 년 된 모닝이 집에 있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음, 네네네네.
거의 일 년에 몇 번 타지도 않거든요.
음, 네.
어차피 그거 팔아봤자 돈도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가끔 이제 배터리 방전될까봐 가끔 타는데, 그 예전에 뭐, 예전에 경차랑 지금 십 년 이상이 지난 경차랑 많이 어, 그 좋아졌어요.
음, 네, 네. 빨리 팔아버렸어요. 네, 네. 수준이?
예, 예, 가격도 많이 올랐고 어,
수준이? 예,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제 방음이라든지 뭐 이런
예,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재질, 이런 이런, 이런 소파 재질도 되게 많이 좋아졌고 옛날에 완전 쓰레기였어요.
예, 음, 음, 어, 이거는 인조가죽 같은데요?
이제 인조 가죽이죠. 근데 예전에는 형편없는 거 썼거든요.
예. 여, 여기, 여기, 예, 여기.
근데 요즘은 많이 좋아졌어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어, 어, 빨리 내려야 돼요. 어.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